안녕하십니까. 예천 회룡포 진돗개입니다. 예, 오늘은 날씨가 좀 따뜻하네요. 그래서 촬영을 한번 하고 있습니다. 예, 활기찬 우리 회룡포 진돗개들을 보니까 참 좋으네요. 우리 작은 노랭이와 진주는 저 멀리 멀리에서 놀고 있습니다. 예, 저놈들은 이제 불러도 잘 안 옵니다. <laughs> 노랭아, 노랭이 이리 와봐. 빨리 와봐. 노랭아, 진주야, 와보자. 예, 저리 잘 안 와요. 예, 그래서 실컷 놀면은 또 견사 안에다 넣어놔야 됩니다. 예, 조용해. 진이야, 조용해. 예, 방금 손님이 오셔가지고 개들이 짖는 바람에 잠시 끊었습니다. 단순아, 닭 없다. 거기 이리 와. 닭이 있나? 닭이 없는데. 새들도 있고 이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. 개를 좋아하시는 분은 한두 마리는 키워보면은 참 재밌을 것 같아요. 저도 개 키운 지는 계속 정상적으로 키운 지는 한 23년 됐고요. 예, 영상을 촬영하다 보면은 여기는 소음이 좀 심한 곳입니다. 그래서 제가 잠시 또 편집하는 과정에서 실수가 있더라도 아직까지는 잘 모르기 때문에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<laughs> 완전히 풀어놓으면 노랭이하고 진주는 뭐 항상 저리 장난을 많이 쳐요. 견사 안에서도 저렇게 장난을 많이 치더라고요. 한 마리 같았으면 저렇게 안 놀 텐데 두 마리가 되니까 저렇게 다정하게 잘 놀고 뭐 이래 하는 거 보면 굉장히 건강하게 자랄 것 같습니다. 노랭아 불러도 안 옵니다. 자들 만성이 됐어요 벌써. 우리 진이가 참 보면은, 예, 진주하고 노랭이는 이제 밖에 놔뒀다가 안에 넣어놨습니다. 아, 이 말을 안 들어가지고 붙잡아 연애라 혼났습니다. 예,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